이번에는 두 번째 슬라이드, 목차 슬라이드에 대해서 학습해 보겠습니다. 교재는 삼십오 페이지입니다. 이번 목차 슬라이드에서는 도형을 이용해서 목차 만들기, 두 번째, 텍스트에 하이퍼링크 적용하기, 세 번째, 그림을 삽입하고 자르기 기능을 이용해서 그림 편집을 해 보겠습니다. 목차 슬라이드는 육십 점 만점입니다. 문제 내용과 세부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문제지의 출력 형태와 같이 도형을 이용하여 목차를 작성하는 문제입니다. 세부 조건은 첫 번째로 텍스트에 하이퍼링크 기능을 적용시키고 슬라이드 사로 이동하는 조건입니다. 두 번째는 그림 사를 삽입하고 그림 자르기 기능을 이용하여 그림을 자르고 이동하는 조건입니다. 그러면 도형을 이용하여 목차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교재는 삼십육 페이지입니다. 자, 슬라이드 탭에서 두 번째 슬라이드를 선택합니다. 제목을 입력하십시오. 제목 칸에다가 내용, 즉 목차를 입력합니다. 목차. 그리고 밑에는 도형을 이용해서 목차를 작성하기 때문에 텍스트 상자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텍스트 상자를 삭제해 보겠습니다. 바깥에 있는 테두리 선 위에 포인트를 갖다 놓으면은 선택이 되죠. 자, 클릭하겠습니다. Delete 키를 눌러서 삭제하겠습니다. 이제는 도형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메뉴바에 삽입 탭을 눌러주세요. 밑에 일러스트레이션 탭에 도형이 있습니다. 밑에 기본 도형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평행사변형 도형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선택하고요. 자, 슬라이드에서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그립니다.
자, 서식 탭에서, 서식 탭에서 자, 도형 스타일을 찾습니다. 도형 스타일 탭에서 어, 색깔을, 즉 도형 채우기에서 색깔은 임의의 색으로 채웁니다. 여기서는 황록색, 자, 황록색 강조 삼, 자, 이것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두 번째 도형 사다리꼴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역시 삽입 탭을 눌러 주시고요. 같은 방법으로 일러스트레이션에 있는 도형을 누릅니다. 조금 전에 입력했던 평행사변형 바로 오른쪽에 사다리꼴 도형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선택을 하고 조금 전에 만들었던 평행사변형 위에다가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드래그해서 만들어 놓습니다. 자, 이 사다리꼴 도형의 색깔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리기 도구의 서식 탭을 눌러서 도형 스타일에 도형 채우기를 눌러줍니다. 황록색 강조 삼, 황록색 강조 삼, 육십 퍼센트 더 밝게 요거로 선택하겠습니다. 도형 안에 입력되는 글자의 속성을, 요 도형 안에 들어가는 글자의 속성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두 개의 도형의 글꼴이나 글자 크기를 지정하기 위해서는 두 개의 도형을 한꺼번에 선택해서 속성을 변경하면 시간과 노력을 아낄 수 있습니다. 현재는 사다리꼴만 선택이 되어 있, 있는 상태에서 어, Shift 키를 누르고요. 왼손으로 Shift 키를 누르고 평행사변형도 한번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두 개의 도형이 모두 선택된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어, 위에 홈 탭을 눌러줍니다. 글꼴은 굴림으로, 굴림으로 선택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이십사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글꼴 색은 검정색 텍스트 일을 선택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글자 색깔은 삼각점을 눌러서 검정색 텍스트 일 요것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도형 안에 입력되는 글자는 어, 굴림 이십사 포인트 검은색 글자가 입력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도형의 윤곽선 바깥에 있는 테두리선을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다시 그리기 도구의 서식 탭을 눌러줍니다. 도형 윤곽선을 눌러서 임의색, 여기서는 검정 텍스트 일을 선택하겠습니다. 자, 도형 윤곽선에서 밑에서 세 번째 도형 두께, 두께를 일 포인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진 도형을 세 개 더 복사해서 총 네 개의 도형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목차가 네 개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현재는 사다리꼴과 평행사변형 두 개의 도형이 선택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왼손으로는 컨트롤 키와 Shift 키를 눌러주시고요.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드래그합니다. 적당한 위치에 놓고 마우스 포인트를 놓습니다. 그러면은 수직으로 똑같은 형태가 하나 더 만들어졌고요. 이것을 총 네 개로 만들으라고 했으니까 두 번 더 합니다. 같은 간격으로 적당하게 같은 간격으로 해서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그러면 총 네 개의 메뉴, 아, 목차 항목이 만들어졌고요. 자, 이제 각각 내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다리꼴 여기에 일이라는 글자를 입력을 해야 되겠죠. 자, 글자를 입력하기 위해서는 그리기 도구의 서식 탭에서 텍스트 상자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포인트 모양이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는 커서로 바뀝니다. 사다리꼴 도형 안에 커서를 두고 클릭을 해서 여기에다가 일이라고 입력을 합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오른쪽에 있는 평행사변형을 클릭을 하고 역시 서식의 텍스트 상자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나서 평행사변형 가운데쯤에 커서를 놓고 토양이란 글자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세 개의 목차들도 문제지를 보고서 입력을 하십시오. 이렇게 입력이 다 되었으면 파일, 저장 버튼을 눌러서 한 번 더 저장을 합니다. 이번에는 글자의 하이퍼링크 기능을 적용하여 다른 슬라이드로 이동하는 기능을 해보겠습니다. 교재 삼십팔 페이지입니다. 예, 두 번째 목차인 토양오염 우려지역 유형, 이 글자에 하이퍼링크를 적용해 보겠습니다. 먼저 토양오염 우려지역 유형이라는 글자를 드래그합니다. 그래서 블록으로 선택을 해주고요. 자, 삽입 탭에서 링크 그룹에 보면 하이퍼링크가 있습니다. 자, 이 하이퍼링크를 클릭합니다.
자, 하이퍼링크 삽입 창이 나타나면 현재는 기존 파일 웹페이지가 어, 선택이 되어 있고요. 어, 지금 우리가 가고자 하는 것은 슬라이드 사입니다. 자, 그래서 현재 문서이기 때문에 현재 문서를 눌러주시고 오른쪽에 보면 슬라이드 사가 있습니다. 자, 슬라이드 사를 클릭을 하고 오른쪽에 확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토양오염 우려지역 유형 밑에 파란 줄이 그어지면서 글자 색깔이 파란색으로 변하죠. 자, 이것이 하이퍼링크가 제대로 걸렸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키보드로 에프 오, 왼쪽 위에 에프 오를 눌러주세요. 그러고 나서 엔터키를 누르거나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줍니다. 자, 두 번째, 토양오염 우려지역 유형 마우스 포인트를 글자 위에 갖다 놓으면 손가락 모양이 나타나면서 클릭을 하면은 사 번 슬라이드로 이동을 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다시 이에스씨 키를 제일 왼쪽 위에 있는 Escape 키를 눌러줍니다. 자, 지금은 사 번 슬라이드가 선택이 되어 있고요. 다시 이 번 슬라이드를 누릅니다. 이번에는 그림을 슬라이드에 삽입하고 자르기 기능을 이용하여 원하는 그림이 되도록 잘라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슬라이드에 그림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네, 메뉴에서 삽입 메뉴를 눌러주세요. 이미지 그룹의 그림 아이콘을 눌러줍니다. 라이브러리의 문서에 아이티큐 폴더에 Picture 폴더를 눌러주시고 그림 사를 선택한 후에 삽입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림 사가 입력된 상태입니다. 이 그림에서 왼쪽 가운데 있는 엽전을 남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잘라내는 기능입니다.
자, 그림 도구 서식 탭에서 오른쪽에 보면 자르기라고 하는 메뉴가 있습니다. 자, 자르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그림 바깥쪽에 자를 수 있는 그러한 조절점이 생깁니다. 자, 오른쪽 위에 커서를 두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쭉 당깁니다. 그리고 밑에 가운데 이 포인트를 두고서 이렇게 올리시고요. 왼쪽에도 역시 이렇게 해서 적당한 크기가 되었으면 이제는 선택 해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빈 곳에 마우스 포인트를 두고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그림을 시험 문제와 같은 위치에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지와 지금 여러분들이 만든 이 슬라이드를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하고 이상이 없으면 왼쪽 위에 디스켓 아이콘을 눌러서 저장을 합니다.
Good luck, kitty kitty, you like me. Good luck, kitty kitty, I like you. Good luck, 놓치지 마, lucky lucky. Good luck, 나는 너의 lucky lucky. 어디서나 어디 가나 당당한 walking. 흑백 세상 속에 나는 컬러풀한 scene. Girls, girls on top. 더 자신 있게 boom boom beat drop. Drop. 꾸미지 않아도 혼자 주목받는 skin. 재미없는 남자들은 한순간에 skin. Girls, girls on top. 그 중에서도 I'm on the top. 날 둘러싸는 시선이 반해버린 눈빛이 시시하게 느껴져. Oh, yeah, yeah. 내 사랑받고 싶다면, 내 맘 뺏고 싶다면 색다르게 시작해.
절대 나를 놓치지는 마. Good luck, kitty kitty you like me. Good luck, kitty kitty I like you. Good luck, 손 내밀어 lucky lucky. Good luck, 나는 너의 lucky lucky. Good luck, kitty kitty you like me. Good luck, kitty kitty I like you. Good luck, 놓치지 마 lucky lucky. Good luck, 나는 너의 lucky lucky. 지루해진 너에게 난 얼음처럼 chill. 머릿속에 loose해 뻔한 사랑은 kill. Boys, boys, watch out. 네 가슴 속에 boom boom beat drop. 콧대밖에 굴지 마. 까다롭긴 하지 마. 아직 서투를 뿐이야. Yeah, yeah. 차가운 말투지 마. 보기보다 lovely girl. 정말 날 원한다면 절대 나를 놓치지는 마. Good luck, kitty kitty you like me. Good luck, kitty kitty I like you. Good luck, 손 내밀어 lucky lucky. Good luck, 나는 너의 lucky lucky. Good luck, kitty kitty you like me. Good luck, kitty kitty I like you. Good luck, 놓치지 마 lucky lucky. Good luck, 나는 너의 lucky lucky. 수작 부리는 걸 볼 줄 아는 스킬. 진부한 남자 애들은 다 skip. 그래 너는 왕자님 prince. 미안한데 아가 나는 사스가 queen. 내게 야 하고 싶어 하는 애들 잘 봐. 넌 높이가 달라. You boy go wow wow. 난 주인공 넌 extra boy. Good luck good luck I give you extra love. 내 사랑 갖고 싶다면 내 맘 뺏고 싶다면 색다르게 시작해. Good luck, kitty kitty you like me. Good luck, kitty kitty I like you. Good luck, 손 내밀어 lucky lucky. Good luck, 나는 너의 lucky lucky. Good luck, kitty kitty you like me. Good luck, kitty kitty I like you. Good luck, 놓치지 마 lucky lucky. Good luck, 나는 너의 lucky lucky. Good luck, 놓치지 마 lucky lucky. Good luck, 나는 너의 lucky lucky.